법주사 바로 옆에 있는 세조길을 따라서 복천암으로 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세조가 신미대사 만나러 가던 길.
음,
신미대사는 한글 창제에 관련돼 있는 스님이야.
음. 그 영화 봤잖아.
나라마.
나랏말싸미.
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집현전 학사랑 세종대왕이 같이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음. 지금까지 우리 그렇게 배웠지.
근데 보통 집현전에 있던 학사 그리고 양반들이 한문을 되게 싫어했지.
음. 아니, 한글을,
한글을 되게 싫어했.
한문을 좋아했지.
한문을 좋아하고
음,
그 다음에 한글을 창제한 후 제일 처음에 쓴 책이 수양대군이 쓴 석보상절이야.
음,
불교책이야.
음.
그 다음에 유교사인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조선은 유교사회인데. 음, 음,
양반이 도왔다는 게.
음,
그 다음에 이제 세종이 월인 청강지곡
음,
그거 쓰고,
음. 네, 나는 그 영화 보면서 세종이 저렇게 한글을 만들려는 의지가 정말 세종대왕이 강했구나.
그 다음에 강했어 아주.
어,
왜냐면 그 전에도 어떤 글자는 있었을 걸로 봐. 왜냐면 일반인들이 약속을 적은 글 있잖아.
음,
한문을 모르는데 뭘로 약속해서 적겠어.
음. 그 전에도 있긴 있었잖아. 뭐 이두 문자 뭐 이런 거.
여러 문제가 있었다고 봐.
어,
근데 이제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음,
글이 없으면 아무래도 불편하지. 장사하고 이런데도.
그렇지.
그래서 한글 창제에 대한 의지는 세종이 갖고 있었던 거야. 집현전 학사들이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집현전 학사들은 한자를 써야지.
반대했고.
논어, 맹자 이런 거를 읽어야 되는데.
기존 양반 계급들은 반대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조선이 망할 때까지 한글은 안 쓰여졌어.
음, 음,
공식적으로. 1894년 갑오개혁 일어날 때쯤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받아, 한글이.
음,
그 다음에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는 일제시대부터 시작 정리가 되고,
음, 음.
그러니까 한글은 세종의 의지로 탄생한 거지.
오, 진짜 그렇더라.
집현전 학자들이 도와줬다기보다는.
어, 오히려 집현전 학자들은 좀 방해를 했지.
방해를 했고,
유교 사회에서 왜 불승의 도움을 받냐고.
어, 많이 반대했지.
음,
영화에서 최만리라고 나오지? 그게 대표적으로 반대한 사람이야.
음,
그래서 신미대사가 여기 복천암에 있어서
음. 그 신미대사가
산스크리트
산스크리트어를, 어,
그 스님들은 이제 학승, 공부하는 스님들은 기본적으로 알았어야 되지.
음,
불경을 알아야 되니까.
음,
한문뿐이 아니라 인도어를 알아야 되지. 인도 산스크리트 범어를 알아야 되고, 그 일부분이 파스파 문자도 알아야 되고, 그 연관이 있다는 내용이야.
음. 그래서 좀 그런 언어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영향을 받았다는 거지. 그래서 이 길을 걸으면서 이제 뭐 신미대사의 흔적을 보는 거지. 신미대사의 제자가 나오지 또.
어, 학조.
학조라고. 그 두 사람 부도가 다 있을 거야 아마.
아, 어쨌든 이게 신미대사를 만나러 세조가 지나가던 세조길, 하늘다람쥐를 알아볼까요?
여기 살던 하늘다람쥐.
음.
지능이 높대. IQ가 85나 돼.
어. 아, 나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잘 자랐네.
음. 아니, 비가 와서 이런가?
그
아주 싱그럽네.
물이 오른 색깔이야.
음.
풀잎이. 그리고 세종대왕은 몸이 약했다 그랬지?
당뇨로 고생하는, 음,
약해서 여러 가지 일을 신하들한테 맡기고, 중요한 일은 아들들한테 맡겼어.
음,
됐어? 왕 역할은 문종이 왕 역할을 많이 했어.
음,
세자 시절에도 계속 왕 역할을 했어. 세종은 이렇게 몸이 아파가지고 온천에 가볼게.
음,
이 근처에도 왔었다 그러지?
음, 그 영화에서도 그렇던데.
여기 수안보에 왔을 거야 아마. 근처에.
아,
그 다음에 왕 역할은 문종한테 많이 맡기고, 그다음에 중요한 일 한글 창제는 수양대군한테 많이 맡겼지.
음,
그래서 수양대군이 한글 창제된 다음에 석보상절을 신미대사랑 같이 만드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월인천강지곡은 세종이 지은 건데, 그게 그 자기 왕비의 죽음하고 연관돼 있지.
음, 음,
석보상절도 그것 때문에, 수양대군이 엄마의 죽음 때문에
음,
불경을 정리한 이유도 있고.
소헌왕후.
소헌왕후 심씨지. 청송심씨였지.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옛날에 윤관장군 파평윤 씨랑 싸운 이유 얘기해 줬었잖아.
아, 이 길을 걷고 있는 사람도 많네.
이게 세조길이야.
음.
받쳐놓고 오라 그랬더니 싫대.
이게 뭔지 사진상 컨셉이 안 나와.
<laughs>
세로로 한번.
아니, 계곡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여기도. 뭔가 약간 평평한 느낌으로.
자, 앞이 목욕조.
어,
세조가 신미대사 만나러 왔을 때 복천암 가기 전에 여기서 목욕을 하는 데야.
어.
목욕하고 여기 복천암도 물이 좋기로 유명하거든.
아, 그래?
그 천자가 샘천자야.
아,
그래서 그 좋은 물에 목욕하고 올라가는 거지 이제.
아, 아.
부처님 만나러 가기 전에. 그래서 여기가 <laughs>
여기서 더워서 땀이 많이 나서 목욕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
목욕소. 약사여래의 명을 받은 월광태자. 월광태자 누군지 알지?
어, 어.
여기에 나온다.
신라의 마지막, 아, 가야의 마지막 왕자.
가야의 마지막. 월광태자가
응.
꿈에서 나타나서, 꿈이 아니구나. 여기서 나타나서 세조한테 얘기했대.
어.
월광태자가.
자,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멋지다. 물이 저렇게 두 군데에서 아주 보기 좋게 흐르네.
이 먹고 다리를 건너야 돼.
어, 이 먹고 다리. 이 먹고. <laughs>
이게 나한테 묻는 것 같지?
응, 응.
다리가. 여보, 너 뭐냐 이거지.
아, 그렇게 해도 들릴 수 있구나.
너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화두야, 화두.
응. 아, 아니, 나는 내가 물은 건데. 도대체 이게 뭐냐, 이런.
다리 묻는 것 같지. 이렇게 한번 뭐.
여기는 복천선원.
복천.
그 옆에 복천암이라고 써여 있어.
아, 여기 세조하고 공민왕이 왔다 갔다 그러지?
응. 어, 세조가
신미대사 만나러.
신미대사를 만나러 여기 복천암까지 왔다고. 음. 자, 올라가 볼까? 향나무구나.
멋있네, 나무가.
아, 보기 좋다.
여기는 선원이야. 참선하는 곳, 스님들.
아,
안에 공민왕이 쓴 글씨가 있다고 하는데 안 보이는 것 같아, 문을 닫아서.
아, 그래.
무량수라고 해서 무량이 양이 한없는 목숨.
조용히 참선하기 좋은 곳이네.
아니야, 빨리 버려.
복천암.
응.
복천암.
여기 평평한 데다 버리면 돼.
응?
너무 높이 올라와야 되는 곳에 있다. 힘드네.
여기 있었어, 보물이. 여기 문장대가 보이는 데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와, 이렇게 높은 곳에다가 만들어 놨구나.
신미대사랑 학조대사탑.
아, 진짜야?
이게 학조화상.
학조 화상탑.
이거 신미대사 거고.
여기 학조 화상탑.
신미의 제자.
우리 그 나랏말싸미 거기서 학조가 나오잖아.
이게 수암화상은 신미대사를 말하는 거야.
아, 그래?
응, 신미대사탑. 응.
신미대사탑이야, 이게? 아, 그렇군.
이 조선시대 전형적인 부도 모습이야. 둘 다 보물이네.
아, 그래?
뭐야, 부도야? 이게 학조스님 거.
아, 저기 문장대가 보이는 곳에 위치에 신미대사와 학조대사?
응. 학조, 학조스님. 학조 화상이라고 그러는데,
학조화상의 부도가 있습니다.
아, 이름도 공부 잘하게 생겼지. 학조. 배울학자 쓴 거야.
어,
그 할아버지 조자에다가 학조야.
어,
공부 잘했겠지.
영화에서 한글을 만든
응.
스님들이지.
스님 이름에 배울학자가 들어있잖아.
음. 아, 아주 높은 곳에 있는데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보물 찾았어.
어, 보물 찾았어. 보물 찾기 성공.